자, 알겠습니다. 이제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와 육 번 문제가 더욱 중요하죠. 어, 이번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대를 나누어 쓴다 해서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이 등장합니다. 음? 세대, 한 세대로 공급, 음, 건설했지만 그 안에 내부를 벽을 쳐가지고 일부, 일부 따로 쓸 수 있게 한다는 말이죠. 자, 이것이 보시면 이제 사업계획 승인 대상이 있고 또 뭐 있습니까? 밑에 보시면 기존주택 행위 허가 대상이 있더랍니다. 이 차이점이 뭐죠? 사업계획 승인이라고 해서는 처음에 신규 아파트입니다. 새 아파트. 새 아파트 나올 때부터 이렇게 한다는 말이고, 이 행위허가라는 것은요, 이 옛날 아파트, 헌 아파트입니다. 옛날 아파트를 내부 구조를 바꾸어서 이렇게 한쪽 부분들을 임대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새 아파트, 헌 아파트의 차이점입니다. 자, 오 번 문제, 새 아파트가 나옵니다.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의 의미 일 번 지문 금방 했으니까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구분 소유, 일부 구분 소유는 절대 할 수 없다. 일부 구분, 일부 공간들 구분 생활은 가능하게 한다. 라는 의미 중요하죠. 자, 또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에 구분되어진 각각 공간의 주거전용 면적은, 어, 육십 제곱미터 이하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요 면적 규모 제한이 없습니다. 없어. 그래서 일단 뭐 저 공급하는 주택의 평수 때문에 공간 수의 제한은 있겠지만은요, 있겠지만 그 얼마까지 이하로 하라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최소 면적이 그 구분되어진 공간이 최소 주거 생활할 수 있는 면적, 최소 주거 기준 면적 십사 이상은 나와야 되고, 그 안에 보시면 각각, 각각 보시면 뭐 주방이라든지 화장실 넣어서 구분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 했습니다. 자, 최초로 나올 때는 단지 전체에서는요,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한다라고 하죠. 근데 전체는 삼분의 일인데 각 동별로는요, 처음 나올 때는 제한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시면 단지에서 세대 구분형을 지어낼 때 보시면 백일 동, 백이 동 한 동에 다 몰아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별 제한은 없습니다. 근데 또 사 번 보시면 전체로서 합산 주거전용 면적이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 두십시오. 자, 또 오 번 보시면은요, 주택 건설 기준 적용할 때 공간 수에 관계없이 전체 합쳐가지고 한 개 세대로 본다는 부분도 항상 기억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자, 육 번 문제입니다. 기존 주택의 행위 허가 대상이 또 등장을 합니다. 있는 집을 쪼갠다는 말이죠. 이것은요, 밑에 보시면은요, 이 일 번 지문처럼요, 처음 나올 때는 평수 때문에 뭐 세 개, 네 개 제한되겠지만은요, 있는, 있는, 여기 육 번, 일 번처럼요, 있는 주택을 쪼갤 때는 말입니다. 있는 집을 원래 있는 세대를 포함해서 일 플러스 일이죠. 해서 합쳐서 두 개 세대 넘지 못하게 쪼갤 수 있다. 해서 한 개만 쪼갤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각각 공간 속에, 어, 욕실과 부엌과 현관을 넣어야 돼. 아니죠. 현관이 아니죠. X네요. X다. 해서 보시면은요, 어, 보시면은요, 어, 현관을 넣어서는 안 되죠. 예, 구, 그, 저기, 저, 처음 최초로 나오는 위에 오 번처럼 세대 구분형이 최초로 사업계획 승인 받을 때는요, 공간수들마다 현관을 따로 설치한다. 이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하지만요, 있는 집을 쪼갤 때는 현관은 따로 내면 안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보시면 원래 있던 현관이 있을 것입니다. 있을 것인데, 요 현관을 같이 이용하면서 안에 들어왔을 때 구분 출입문을 이렇게 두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이 따로 나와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번 지문이 X네요. 자, 삼 번 지문 보시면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의 세대수는 전체 단지 세대수에서 십분의 일을 넘지 못한다 해서 삼 번 지문은 맞습니다. 맞아요. 사 번 지문 보시면은요. 자, 근데 한 동, 한 동에서는요, 십분의 일이 아니죠. 삼분의 일까지죠. 삼분의 일까지 넘지 못한다. 이렇게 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육 번 문제는 이 번 또 X고 삼 번 또 X가, 사 번 또 X가 되겠습니다. 뭐 오 번 지문은 당연히 이 공간수와 관계없이 한 개 세대로 산정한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요 지문이 보니까 육 번 처음부터 보니까 요 이 번 지문도 복수 정답으로 봐야 됩니다. 이 사업계획 승인될 때는 각각 어, 현관을 따로 둔다. 하지만 있는 주택을 행여가 쪼갤 때는요, 구분 출입문을 둔다. 구분 출입문을 둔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지니까, 아, 이거 오타가 첫 번째부터 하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 정리하겠습니다. 오타 정리해서 다 요 한 삼, 사 교, 한 삼, 사, 일 점, 어, 삼, 사, 예, 한 십삼, 십사 강 할 때 그때쯤에 오타 정리되어진 표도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 지문, 사 번 지문 둘 다 X가 된다. 구분 출입문이 빠져 있고 또 한 동에서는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한다. 인기 많다 해도 전체로는 십분의 일까지다 라고 하는 부분 체크를 해주세요. 육 번 문제. 자, 칠 번 문제 갑니다. 우리 도시형 생활주택 문제죠. 이번에 또 법이 이, 이 바뀐 적이 바뀌었으나 우리 책에서는요, 문제집 나올 때는 그 법 바뀐 사항을 반영해서 나왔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자, 일단 도시형 생활주택은 도시 지역에 건설할 것이고 전체수가 세대수가 삼백 세대 미만이어야 된다 해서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 어디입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도시지역 안에서 건설을 하기 때문에 다 전용 팔십오 이하가 최대 한도 면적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맞는 말입니다. 또 삼 번 보시면요, 우리가 종전에 소형주택이 아파트형 주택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아파트형 주택일 때 당연히 독립되어진 주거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요. 지하층에 세대 설치하지 못한다 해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이 도시형 생활주택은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에서 제외한다는 부분들을 공고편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보시고요. 자, 오 번 보시면요, 우리 도시형 생활주택들 보시면 소형주택, 아, 저, 저 아파트형 주택하고 단지형 다 세대 연립 이것들하고요, 한 건물 속에서 요것들 간에는 복합이 안 되지만은요, 팔십오를 초과하는 주택 한 채는 같이 복합으로 지을 수 있다 해서 타운하우스, 다, 펜트하우스 한 채는 같이 집어넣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오 번 지문이 X다. 답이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를 가볼까요? 도시형 생활주택 설명이다. 틀린 것은 또 무엇이냐 묻습니다. 일단 도시형 생활주택은 도시형이니까 도시 지역에서만 건설이 되어집니다. 농촌에서는 못 나옵니다.
자, 그 종류 보시면 단지형 다세대 연립하고 아파트형이 있다. 맞는 말이죠. 아파트형 주택이 말입니다. 종전에 소형 주택일 때는 말입니다. 이것이 그, 그, 그 건물 층수에 의해서, 개층수에 의해서 아파트로도 나올 수 있고 또 단지형 다세대 연립으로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 복합은 안 되지만 올 소형으로 배치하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파트형이니까 이제 아파트로만 나와야 되겠죠. 오 개층 이상만 나와야 된다. 그래서 삼 번 지문 법이 바뀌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지문도 이제 맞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파트형 주택의 건설 비율, 소형 주택일 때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이었죠. 이하이지만 지금은요, 국민주택 평형이면 다 됩니다. 팔십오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세 평, 네 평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으니까 사 번 지문 X가 된다. 보시고 하나의 건물 속에 도시형 생활과 기타 일반주택 원칙적으로 같이 배치하지 못한다가 기본 원칙이고, 단지 형태의 다세 연립 나올 때 간에 아파트형 당연히 구조상 같이 배치할 수 없겠죠. 그래서 맞는 말 되겠습니다. 사 번이 X다 이렇게 또 하십시오. 자, 이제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 주택법상 용어 설명이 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랍니다. 자, 유치원, 유치원은요, 복리에 포함이 되어지죠. 복리하면, 예, 단지 밖에도 크고 좋은 것들 많이 있지만 단지 안에, 안에 있으면 편리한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죠. 유치원, 뭐, 포함되어지고, 근린생활시설, 상가 등도 다 여기 포함되어집니다. 자, 우리 관리사무실 부대에 포함되어진다. 당연한 말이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숙박시설은요, 이제 단지 내에 설치를 못합니다. 그래서 단지 복리가 안 됩니다. 안 되지만 숙박시설로서 제이 종 근생시설에 해당하지 아니한 다중생활시설, 즉 뭡니까? 우리가 다중생활시설이 건축국감, 건축국감에 나오는데 이것이 어디입니까? 면적이 보시면 오백을 초과하면 숙박이고 오백 이하, 오백 미만이면 이종이고 오백 이상이면 숙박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숙박에 포함되든 이종 근생에 포함이 되든 고시원은 이제 단지에 설치를 못하죠. 못하고 요것들은 이제 준주택에는 다 포함이 돼요. 준, 준주택에는 다 포함이 됩니다. 단지 안에는 설치를 못하지만 고시원은 못해요. 우리가 어 저기 저, 어, 저기 장단 안총다, 장의사, 단란주점, 총포 판매소, 안마시소, 그다음에 다중생활시설 그런 단지 내에 설치를 못한다 해서 복리가 될 수 없다는 부분도 우리가 배운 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준주택에는요, 이 이종 근생에 포함되는 작은 고시원, 또 숙박에 포함되는 큰 고시원 다 준주택에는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삼 번 질문도 맞습니다. 자, 사 번 보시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것은요, 삼백 세대 미만이어야 되고 국민주택 규모, 규모에 해당되는 대통령령으로 정한 주택이다 해서 맞는 말이죠. 자, 국민주택 규모라는 것은요, 원래 원칙은 전용 팔십오 이하입니다. 팔십오 이하. 수도권이 아니고 도시지역이 아닌 돼 있네요. 수도권은 아니고 도시지역도 아닌 읍면 단위 일대는 백 이하이죠. 그러니까 수도권에 포함되어지만 다 전용 팔십오 이하입니다. 그래서 오 번 지문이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다음 십 번에 나오죠. 준주택에 해당하는 것이 모두 몇 개냐. 여러분들 풀어보시기 바라고, 오른편에 보시면 해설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십일 번 문제. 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것도요, 꼬아놨지만 여러분들 당 잡아, 잡아내야 됩니다. 다 가구다 이게 포함이 되어지죠. 자, 공간은요, 주택법상의 주택이 아니죠. X죠. 다세대 주택 포함이 되어지죠. 기숙사 알고도 준주택에 포함이 되어지겠죠. 오피스텔 준주택이 됩니다. 해당하지 않는 것은 세 개죠. 니은, 리을, 미음이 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십이 번 갑니다. 국민주택 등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합니다. 자, 민영주택은요, 국민주택이 아닌 주택을 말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 국민주택이 아닌 주택이니까 여기 주택 평수와 관계없어요. 어떤 민간회사가 그 기금 등을 지원받지 않고 지은 사십구짜리도 민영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규모와 관계없이 일단 국민주택은 국민주택 규모에 다 맞춰야 되겠지만요. 민영주택은 평수와 관계없이 공공자가 건설하지 아니한 민간회사가 건설한 팔십오 이하도 기금 등 자금 지원받지 않습니다. 국민주택, 그, 그 민영주택에 포함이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일 번 질문 X가 되겠습니다. 이 번 보시면요. 토지공사, 국지토지, 공공사업자가 건설을 했습니다. 팔십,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되어지면 다 국민주택에 포함이 되어진다 해서 이 번 질문 맞죠? 국지토지, 공공사업자 건설한 팔십오 이하 다 국민주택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자, 재정이나 기금에 자금 지원받아서 건설되어져 있는 이제 민간 아파트 일대도 팔십오 이하이면 다 국민주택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뭐 굳이 지원받는다라는 그런 식의 의미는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X가 되겠네요. 또 사 번 보시면 다 세대주택일 때 보시면요. 주거전용 면적 산정할 때 이 지하층 면적을 제외한 면적으로 한다가 아니죠. 이제 이 이것은 이제 단독일 때, 단독일 때 지하층 제외하고 분리되어진 창고, 차고 등을 제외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공동일 때는요, 그냥 이 외벽의 내부 선으로 산정한다. 다 세대 공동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오 번 보시면은요, 아파트의 경우에 이 공용 면적은 주거전용에 다 포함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오 번 질문 또 X가 된다 해서 십이 번에 이 번만 맞다. 다 틀렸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를 또 가볼까요? 자, 용어 설명이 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 묻네요. 단지 일대에 보시면 단지 한 개의 사업계획 승인받은 단지를 할지라도 단지 속에 관통하는 일반도로 이십 미터, 도시계획 예정도로 팔 미터가 관통이 딱 되어지면 각기 별개 단지로 쪼개어진다라죠. 그래서 팔 미터 이상의 도시계획 예정도로니까 단지가 분리되어지죠. 그래서 별개 단지로 본다 해서 일 번 좀 맞네요. 단독에는요, 다가구주택이 포함 당연히 되죠. 단, 다다공에서 포함된다, 되지 않는다 포함됩니다. 공동에는 아파트 연립 다세대 주택이죠. 기숙사 등이 주택부에는 포함이 안 되죠. X네요.
주택이란 말입니다. 부속 토지를 반드시 포함한댔죠. 제외한다가 아니다 했습니다. X네요. 그 다음에 또 오 번 보시면 놀이터, 복리시설, 근린생활시설, 복리시설, 유치원, 복리, 운동 복리, 지역 난방 공급시설은요. 이것은 이 부대가 아니죠. 이것은 간선시설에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오 번 지문이 X가 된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단지가 분리됩니다. 뭐로요? 일반도로 폭 이십 미터, 도시계획 예정도로 폭 팔 미터 이상이죠. 일반도로 이십 미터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 번 도시계획 예정도로 팔 미터이면 단지가 구분된다. 이렇게 잡아내야 되겠죠. 오 번 지문 맞습니다. 자, 아, 아, 그 시-, 아, 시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삼 번만 아니고 철도, 도, 고속도로 당연히 분리됩니다. 전도로 분리되겠죠. 삼 번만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또 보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제가 함정에 빠질 뻔했네요. 자, 십오 번입니다. 용어 설명에 대해 옳은 것은 모두 몇 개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택에 딸려 있는 건축 설비는요, 복리가 아니죠. 부대겠죠. 부대. 일반 지문 기역 지문 X입니다. 삼백 세대인 국민주택 규모의 단지형 다세대주택은 도시형 생활이다. 아니죠. 삼백 세대 미만이니까 이백구십구까지입니다. 그래서 니은도 아니네요. 민영하면 국민주택을 제외한 모든 것을 말한다 해서 이건 맞습니다. 우리가 공공택지 조성하는 사업장 보시면요, 공공사업을 통해서 조성하는 공, 공동주택 건설 용지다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그 사업 중에서 산업단지 개발 사업도 포함이 됩니다. 산단 크게, 산업단지 크게 지을 때 보시면 상업시설도 집어넣고 이제 아파트 부지도 집어넣는 그런 식의 대규모 산단 개발 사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건 맞죠? 그래서 옳은 것은 보시면 디귿과 리을이 옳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부터 십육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